네, 안녕하세요. HASU 채널의 케빈입니다. 썸네일도 보시다시피 AJ 스타일스입니다. 솔직히 저희가 AJ 스타일스를 좀 싫어하는 편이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루시에 씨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말씀해 주시죠, 루시에 씨.
예, 일단은 보자면은, 일단은 WWE 챔피언이죠. 아, 솔직히 공적으로는 상당히 대단한 레슬러예요. 21세기 초반에 나온 최고의 레슬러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물론 어디까지나 공적이죠. 공과 사는 얼마나 틀린 법이에요. 일단은 AJ 스타일스 계속 약간 좀 소개를 해보자면은 현재 WWE 챔피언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WWE에는 그 이제 작년 로얄 럼블 때 이렇게 깜짝 데뷔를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죠. 일단은 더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원래 AJ 스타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현재는 임팩트 레슬링으로 이름 바꾼 TNA라는 단체의 main eventer이자 TNA에서 전략적으로 키운 프로레슬러였고 이미 20대 초반부터 TNA 시절에서 main eventer로 점 찍어놨고 수많은 main event랑 타이틀을 겪으면서 TNA의 최고 아이콘. 지금 따지면은 WWE 존 시나가 있다면 TNA는 AJ 스타일스가 있다. 이런 이제 라이벌 구도가 형성된 수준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얘기를 좀 하자면 이 TNA 시절, 이제 TNA가 아직 NWA 밑에 있던 NWA TNA 시절 때 한국에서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TNA가. 지금 사람들이 이제 TNA는커녕 이제 임팩트도 몰라가지고 맨날 나한테 빈스 때문에 WWE 안 보겠다는데 여러분 임팩트 보세요. 임팩트 재밌습니다. 농담이고요. 예, 이제 가자면은 이렇게 NWA 한국 투어로 왔어요. 이거는 이제 SBS 스포츠가 당시 방송을 했고, 왜냐면 아쉽게도 짤을 구한다면 구하는데 이제 너무 귀찮아서 짤을 안 구하겠고, 저 20세기 때문에 예, 어쨌든 가면은 이 짤이 유명할 거예요. 그 한국 가는 프로레슬러란 짤이라는 건데, 이거 당시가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한 건데, <clears throat> NWA 한국 투어 때 레이븐이 매치를 가기 전에 자기 당시 악역으로 플레이를 한다고 일본 한국 까는 영상이었는데, 이 시기에 AJ 스타일스도 왔고, 그에 또 AJ 스타일스가 한국에도 자주 왔어요. 뭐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또 한국에 또 왔을 때가 이렇게 신한국 프로레슬링 소속으로서 뛰면서 당시에 이제 이렇게 신한국 NKPW 따지고 보면 New Korean Pro Wrestling Association, 신한국 프로레슬링의 초대 주니어 헤비급 세계 챔피언이기도 했고, 뭐 많이 한국이랑 연관이 있어요. 하필 한국 연관이 있을 때가 또 나랑도 연관이 있는 게 문제지. 굳이 말을 하자면은 이제 예, 이때 NWA 투어 때 이제 경기가 다 끝났어요. 저는 이제 재밌게 봤죠, 당연히. 엄청난 광팬이었고, 당시 AJ 스타일스의 광팬이었어요. 당시 이제 2004년이니까 2005년 초입이니까 뭐 한참 잘 나가는 존 시나, 랜디 오턴. 아직은 이제 WWE에서 main event 자리를 차지하거나 이제 막 올랐던 엣지, 크리스 제리코 뭐 등등 난 다 좆까라고 AJ 스타일스가 세계 최고고 얘가 이제 세계 프로레슬링을 뒤집을 거라고 했는데 내 속도 뒤집어놨지.
뭐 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끝났잖아요. 끝나고 나면 가끔씩 뭐 막 이런저런 일이 있는데 애가 이제 사인을 한다는 거예요. 아, 나야 당연히 그때 원래 사인 받으려 준비하고 공책까지 가져간지라 이제 존나 이제 운이 좋구나. 준비해오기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AJ 스타일스 딱 갔죠. 줄을 섰어요. 줄을 섰어요. 줄이 안 줄어들어 많이. 안 줄어드는 거 둘째치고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내 차례가 됐어요. 그럼 내 차례가 되니까 갑자기 매니저가 말하더라고요. 돈 내놔. 아니 반쯤은 드리보고요. 뭐냐면은 딱 그러는 거예요. 응? 아, AJ 스타일스 선수가 티셔츠를 사주지 않으면은 사인 안 해주십니다. 티셔츠 사시라고. 내가 그때 몇 살이냐면은 내가 지금 뭐 막 되게 옛날 얘기하니까 뭐 늙은 줄 아나 본데 나 그 시기가 중학교 2학, 이제 막 중학교 2학년 될 때예요. 내가 그래서 학교도 일찍 갔어요. 만 13살이에요. 만 13살. 응? 그리고 말이죠. 난 우리 어머니는 프로레슬링 되게 싫어해요. 근데 내가 이거 오는 거 하나 가지고 광생 때려 쳐가지고 어머니 돈 받고 간 거거든요. 티켓 값만 5만 원이었어요. 티셔츠 값만 2만 원인데 2만 원이 또 어디서 날까? 또 어디서 날까? 응? 게다가 나는 13살인데 나는 아직도 어려 보여요. 내가 여기 있는 KBC보다 나이가 17살 많은데도 한 3살은 더 어려 보여요. 드립이고요. 어? 어쨌든 간에 예. 여기 조그만 어린애가 존나 똘방똘방한 눈 쳐다보고 있는데 그걸 이렇게 씹는 새끼가 어디 사람입니까? 앞에 와서 티셔츠 안 사주면 존나 그 종이 꾸기꾸기 잡고 사인 받기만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 씹새끼가 하여튼간에 참 그때부터 느꼈어요. 이 새끼는 악마다. 씹새끼다. 레슬링 잘하면 뭐하니? 응? 팬서비스가 개판인데. 누구는 그래도 뭐 레슬링 못한다 욕먹지만 팬서비스는 좋아요. 그 인간은. 응? 아니 그 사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사람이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지지를 받거든요. 알보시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가 되는 이 새끼는 공적으로 상당히 대단한 레슬러예요. 뭐 챔피언 먹는다 욕은 안 할 거예요. 근데 그렇다 제가 본 그날은 악마를 보았다. 팬을 씹어먹는 악마를 보았다. 응? 이렇게 팬 서비스 제대로 안 하는 새끼는 프로 선수가 아니에요. 프로 선수가. 어? 그냥 그 뒤로 저는 좋게 볼 수가 없더라고요. 물론 챔피언 먹으면은 아 그래 챔피언 먹으면 하지 하는데 먹어도 짜증이 나요. 물론 데뷔를 했어요. WWE 왔을 때 기분 좋아요. 그래도 드디어 맞구나. 그래도 어딘가 또 씁쓸해. 짜증나. 응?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뭐 그때 어린애 마음속에 얼마나 깊게 박히겠어요. 어? 자기 우상이 왔는데 와가지고 너 돈 없어? 가자 나가. 응? 아니 누구는 씨발 뭐 기다리는 선수 자기 티셔츠 벗어줘서 사인해준다는데 어? 아니 그 인간보다 유명해요. 그 인간 지단인데요. 아니잖아. 아, 뭐야 이게. 어? 어쨌든 간에 저한테 이런 큰 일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앙금은 안 사라졌어요. 뭐. 아, 쪼잔할 수도 있는데 어? 쪼잔해요. 예. 쪼잔하니까 이러는 거지. 응? 어쨌든 간에 뻔하지 않습니까? 쪼잔 아니던 간에 과거에 씻을 수 없는 상처가 있고 여전히 그 상처, 그 앙금은 아직도 남아. 10년이 지나, 몇 년이냐? 12년이 지나 지금도 남아있다는 거. 곧 있으면 13년 채우는데.
여튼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저도 이제 듣고 이 케빈 씨도 이거 듣고 나서 이제 싫어졌잖아요, 안 그래요?
그렇죠, 확실하게.
예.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왜 AJ 스타일스를 싫어하냐. 남들은 다 지랄지랄하는, 남들은 와 씨발 가려야 가려야 하는데 조카 씨발 새끼 하는 우리 이거 이겁니다. 응? 앞으로 이거고요. 일단은 예. 예, 스페셜 프로레슬링 일단요. 또 여기서 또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다른 소재가 있으면은 원래 계속 말했지만 그 우리가 말하는 그 몬트리올 스크류잡은 언젠가 하겠죠. 언젠가 하겠고 그렇게 이렇게 예, 안 달래지 마시고 예, 쭉 기다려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스페셜 프로레슬링 마치면서 에이 개새끼 씨발 너는 진짜 너 이씨 조카 개새끼야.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J 씨발놈!